사람에게 너무 잘해주면 오히려 내 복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가요? 고마움은 사라지고 오히려 저 사람은 해주는 게 당연하다는 태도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마음 깊은 곳에서 상처를 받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바로 이 지점에서 분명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선함은 귀하지만 경계 없는 선함은 복을 흩어버린다. 즉, 착한 마음은 소중하지만 그것이 분별을 잃으면 오히려 나를 해치고 복마저 흩어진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 왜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면 복이 줄어드는지를 5가지 이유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질문을 드리며 나의 삶과 인연을 다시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옛날 어느 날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숲길을 걸으셨습니다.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부처님께 다가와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남에게 잘해주려고 애써왔습니다. 남이 힘들다 하면 제 시간을 쪼개어 도왔고 부탁하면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고마워하며 저를 칭찬했지만 시간이 흐르니 오히려 저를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저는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걸음을 멈추시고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마음이 곱고 착하다는 것은 분명 귀하다. 그러나 그 착함이 경계를 잃으면 내 복은 떠나가고 너는 상처만 남게 된다. 오늘은 그 이유를 알려주마. 잘 듣고 가슴에 새겨라. 제자는 긴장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께서 손에 작은 돌멩이를 하나 집어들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면 복이 줄어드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거절하지 못할 때다. 이 돌멩이를 손에 쥐어 보아라. 처음에는 가볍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깨가 뻐근하고 팔은 아프다. 처음에는 별것 아니었던 돌멩이가 결국 너의 몸을 무겁게 짓누르는 짐이 되어버린다. 호의도 이와 같다. 한두 번은 기쁘게 도울 수 있다. 하지만 멈출 줄 모르고 무조건 받아들이면 결국 너의 마음과 삶이 짓눌리게 된다. 제자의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는 떠올렸습니다. 친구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새벽까지 도와준 일.
직장에서 동료의 일을 대신 맡아 지쳐 쓰러졌던 일들. 그는 늘 괜찮다라고 말했지만 속으로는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그 마음을 읽으신 듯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내가 늘 거절하지 못하면 사람들은 너의 선함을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 처음에는 고마워하던 그들도 시간이 지나면 저 사람은 원래 해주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게 된다. 한 번 해주면 두 번을 요구하고 두 번 하면 세 번을 원한다. 끝없는 요구 속에서 너의 선의는 칼날이 되어 너를 해치고 내 복은 조용히 흘러나가 버린다. 제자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많이 스스로를 짓눌러 왔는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진정으로 너를 아끼는 사람은 내가 싫다라고 말했을 때 그것을 존중한다. 오히려 거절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인연은 더 건강해진다. 싫은데도 억지로 웃고 힘든데도 괜찮다고 말하는 것은 선이 아니다. 그것은 스스로를 해치는 어리석음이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제자의 어깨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너는 착하다. 그러나 착함에도 지혜가 필요하다. 거절은 차가움이 아니라 복을 지키는 지혜다. 거절할 수 있을 때 오히려 인연은 더 단단해지고 너의 복은 그 자리에 머물게 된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거절하지 못해 억지로 도와주다 지치고 끝내 상처만 남았던 기억 말입니다. 처음에는 내가 착한 사람이다, 좋은 일을 하는 거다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마음속에 피로와 서운함만 남았던 적 없으신가요? 바로 그 순간이 복이 흘러나가는 때입니다. 착함은 분명 소중합니다. 그러나 분별 없는 착함은 결국 나를 무너뜨립니다. 내가 지켜야 할 선을 알고 필요할 때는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내 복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연못가에 자리를 잡으셨습니다. 맑은 물결이 잔잔히 흔들리고 그 위에 연꽃이 고요히 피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그 주위에 둘러앉았고 바람은 마치 부처님의 말씀을 돕듯 부드럽게 불어왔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입을 여셨습니다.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면 복이 줄어드는 두 번째 이유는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남을 먼저 챙길 때다. 제자의 얼굴이 다시 굳어졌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남을 위해 사는 것이 옳다고 배워왔습니다. 제 밥그릇은 비워도 괜찮다 여기며 다른 이의 허기를 채워주는 것이 미덕이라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착한 삶이라 믿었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네 마음은 참으로 아름답다. 그러나 그렇게 자신을 돌보지 않고 남만을 챙기다 보면 너는 결국 비어버린다. 마음이 고갈되면 남에게 줄 것도 나눌 것도 사라진다. 복은 흐름이다. 내 안에 채워져야만 다른 이에게 흘러갈 수 있다. 그러니 자신을 먼저 돌보는 것도 복을 짓는 일이다. 제자는 순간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는 늘 남을 먼저 챙기느라 정작 자신은 병들고 지쳐 쓰러졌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처음엔 뿌듯했지만 어느 순간 웃음이 사라지고 마음은 공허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눈빛을 읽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 자신에게도 복을 지어야 한다. 너를 고통에 몰아넣으며 남에게만 주는 것은 참된 선행이 아니다. 스스로를 해치며 돕는 것은 결국 남에게도 해가 된다. 내 안이 텅 비어 있다면 너의 복도 머물 수 없고 떠나가게 된다. 그러므로 자신을 아끼고 존중하는 것은 결코 이기심이 아니다. 그것은 복이 머물 자리를 마련하는 지혜다. 제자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저는 늘 자신을 챙기는 것을 욕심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제 알겠습니다. 나를 먼저 돌보아야 진짜 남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을요. 부처님은 연못 위에 비친 하늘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착한 삶은 자신을 돌보는 데서 시작된다. 내 안에 따뜻함이 있어야 남도 따뜻하게 할 수 있다. 자신에게 인색하면서 남에게만 너그럽다면 결국 그 선함은 오래가지 못한다. 잠시 고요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제자는 그 말씀이 가슴 깊이 스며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부처님은 다시 조용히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면 복이 떠나는 세 번째 이유는 감사할 줄 모르는 이에게 계속 베풀 때다. 제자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늘 도와주어도 한 번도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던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부처님은 작은 미소를 띄우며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내 복을 받아도 그것이 복인지 모른다. 그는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오히려 내가 해주지 않으면 불평을 한다. 그 순간 너의 선의는 권리로 바뀌고 너는 하인처럼 취급된다. 복은 감사 위에서만 자라난다. 감사가 없는 곳에서는 복도 머물지 못한다. 부처님은 연못 위에 떨어지는 꽃잎을 가리키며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저 꽃잎은 물에 닿아 연못을 아름답게 한다. 그러나 누군가 그 꽃잎의 향기를 맡으면서도 고마움을 느끼지 못한다면 꽃잎의 의미는 사라지고 만다. 마찬가지로 내 선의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 곁에서는 너의 복도 의미를 잃고 떠나간다. 제자의 가슴 속에 깊은 울림이 일었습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맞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고마움을 기대하지 않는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감사하지 않는 사람 곁에 있을수록 제 마음은 더 메말라갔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준 것을 당연시하는 사람과 오래 머물면 너의 빛은 점점 바래고 마음은 메말라간다. 그런 인연은 복을 지켜주는 인연이 아니라 복을 흩어버리는 인연이다. 그러므로 반드시 기억하라. 내 복은 감사를 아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자라난다. 제자는 두 손을 모으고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도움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과 인연을 맺는 것이 더욱 소중하다는 것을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곁에도 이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도와주어도 고마움은커녕 오히려 더 요구하거나 불평하는 사람 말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 애쓰느라 정작 내 마음은 지치고 나의 기쁨은 사라진 경험 말입니다. 바로 그 순간이 복이 떠나는 때입니다. 내가 베푼 선의가 감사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 인연은 다시 살펴보아야 합니다. 진짜 복은 서로가 서로에게 고마움을 느낄 때 싹트는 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눈을 감고 바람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면 복이 떠나는 네 번째 이유는 바뀌지 않는 사람에게 계속 매달릴 때다. 제자는 놀란 눈빛으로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부처님, 저는 언제나 인내가 미덕이라고 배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변할 수 있으니 기다려주는 것도 자비 아닐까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웃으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물론이다. 변화할 의지가 있는 사람을 기다려주는 것은 자비다. 하지만 스스로 바뀌려는 뜻이 없는 사람에게 끝없이 마음을 쓰는 것은 지혜가 아니다. 그것은 자비가 아니라 집착이다. 부처님은 발밑에 흙을 가볍게 쓸어내시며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물을 씨앗이 있는 땅에 주면 언젠가 꽃이 핀다. 그러나 씨앗조차 없는 땅에 아무리 물을 주어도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다. 그 땅에만 매달리면 너의 수고와 정성은 허공에 흩어지고 내 마음은 지치고 만다. 복은 씨앗이 있는 곳에서만 자란다. 제자의 눈에 어떤 얼굴이 스쳐갔습니다. 수없이 도와주었지만 매번 같은 실수를 반복하던 사람, 자신을 원망하며 끝내 변하려 하지 않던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그를 위해 애썼던 시간이 떠오르자 제자의 눈빛은 서글퍼졌습니다. 부처님은 그 마음까지 읽으신 듯 따뜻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도와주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선택까지 대신하려 해서는 안 된다. 바뀔 뜻이 없는 사람에게 매달리면 너는 점점 더 지치고 그 지침이 너의 복을 갉아먹게 된다. 진짜 자비는 언젠가 피어날 씨앗이 있는 땅에 물을 주는 것이다. 제자의 가슴 속에 알 수 없는 울컥함이 치밀었습니다. 그는 이제야 알았습니다. 자비와 집착은 종이 한 장 차이일 수 있다는 것을요. 잠시 침묵이 흐른 뒤 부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면 복이 떠나는 다섯 번째 이유는 내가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지 않을 때다. 제자는 깜짝 놀라 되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겸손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스스로를 낮추는 것이 미덕이 아닌가요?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겸손과 자기 부정은 다르다. 겸손은 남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다. 그러나 자기 부정은 나를 낮추고 나를 무가치하게 만드는 것이다. 내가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으면 세상도 너를 존중하지 않는다. 복은 머물 자리를 찾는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이에게는 복이 머무를 곳이 없다. 부처님은 제자의 눈을 깊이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아끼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다. 그것은 내 삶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고 복이 깃들 자리를 마련하는 지혜다. 내가 나를 존중할 때 남도 나를 존중한다. 내가 나를 무가치하게 만들면 남도 나를 가볍게 대한다. 너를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내 복을 붙잡는 첫걸음이다. 제자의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떠올렸습니다. 남을 위해 살았다 자부했지만 정작 자신은 점점 메말라가고 있었다는 것을. 자신을 아끼지 않았기에 복도 그 곁에 오래 머무르지 못했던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을 마무리하셨습니다. 착한 마음은 귀하다. 그러나 그 착함이 너를 해쳐서는 안 된다. 진짜 선함은 내 마음을 지키면서도 남을 이롭게 하는 길을 찾는 것이다. 너 자신을 먼저 존중하라. 그때 비로소 내 복은 내 곁에 머물 것이다. 제자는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는 깊은 숨을 내쉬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나 자신을 먼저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그래야만 제 선함이 진짜 빛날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혹시 누군가를 도우면서도 이제는 지쳤다는 생각이 드신 적은 없습니까? 변화하지 않는 사람을 붙잡고 괴로워했던 경험, 스스로를 낮추고 희생하다 보니 정작 내 마음이 텅 비어버린 경험은 없으신가요? 바로 그 순간이 복이 떠나는 때입니다. 남을 위하는 것도 좋지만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먼저입니다. 내가 무너지면 남을 돕는 일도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복은 스스로를 존중할 때 비로소 나와 함께 머무는 법입니다. 숲속은 여전히 고요했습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모두 들은 뒤 깊은 숨을 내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지금까지 놓치고 있던 깨달음이 하나씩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말씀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면 복이 떠나는 이유는 5가지다. 첫째, 거절하지 못할 때 복이 떠난다. 둘째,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남을 챙길 때 복이 고갈된다. 셋째, 감사할 줄 모르는 이에게 계속 베풀면 복이 사라진다. 넷째, 바뀌지 않는 사람에게 매달리면 복이 줄어든다. 다섯째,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복은 등을 돌린다. 이 5가지는 모두 착한 마음에서 비롯되지만 그 착함이 경계를 잃었을 때 오히려 복을 흩어버리게 된다. 그러니 항상 스스로에게 물어보아라. 이 일이 나를 더 빛나게 하는가? 아니면 나를 더 어둡게 하는가? 이 인연이 내 복을 키우는가? 아니면 내 복을 갉아먹는가? 그 물음에 솔직하게 답할 수 있을 때 너는 비로소 스스로를 복되게 만드는 첫걸음을 내딛게 된다. 제자는 두 손을 모으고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내 선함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때로는 단호해지겠습니다. 스스로를 먼저 아끼고 존중하겠습니다. 그래야만 내가 베푸는 선함이 진짜 빛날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히 미소 지으셨습니다. 숲속의 바람이 잠시 멈춘 듯했고 제자의 다짐은 그의 마음을 단단하게 세웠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너무 잘해주다가 지치고 상처받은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거절하지 못해 억지로 도와주었지만 돌아온 것은 고마움이 아니라 더 큰 요구였던 적 없으셨나요? 남을 챙기느라 정작 자신은 병들고 지쳐버린 적은 없으셨습니까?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 마음을 쏟아내다가 오히려 하인처럼 취급받은 경험은 없으셨나요? 또는 변화할 마음조차 없는 사람을 끝까지 붙잡고 괴로워하다가 결국 내 마음과 복마저 잃어버린 적은 없으셨나요? 마지막으로 남을 위해 스스로를 깎아내리다 보니 정작 내 삶이 무너져 가고 있음을 느낀 적은 없으셨나요? 바로 그 순간이 복이 떠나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우리는 오늘부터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을 지키고 내 삶을 존중하며 내 선함의 지혜를 더한다면 복은 다시 나와 함께 머물게 됩니다. 착한 마음은 귀합니다. 그러나 그 착함이 나를 해쳐서는 안 됩니다. 진짜 선함은 내 마음을 먼저 살피고 그 위에서 다른 이에게 흘러가게 하는 것입니다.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존중하고 나를 지켜낼 때 그 자리에 조용히 머무르는 것이 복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살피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 클릭 하나가 이 지혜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인연이 됩니다.